산돌이 아빠 안마 해봐. 안마 해드려. 아예 하는데.
그냥
아니.
그거 하고 있네. <laughs> 다리 열심히 주무른다, 산돌이. <laughs>
아빠 다리 아픈 거 아나?
응? 아까 이쪽 다리 하디만 이제 반대쪽으로 넘어갔어.
산돌이 하면 아빠 낫겠다.
<laughs>
응? 산돌이 안마 해드리면 아버지 낫겠어. 산돌아.
돌아.
아빠 살이 없어가 아프대.
<laughs>
<laughs> 산돌아, 아빠 뼈밖에 없어가 아프대.
발은 왜 핥아주는데?
살살 물어라 이놈아. 살살 물어라.
네, 이게.
깍두기 다 물으게.
이게 습관이 무서운 게 요새 또 아침에 나오면 요 앞에 있디.
응. 아버지하고 맨날 가던 거지.
응.
아직 한 삼 개월 된 못 가서 얼마치도 다 바뀌어.
맞지, 산돌이?
그래, 엄마 해. 하늘아, 엄, 엄,
아빠 다리 안마야? 안마 해드려.
엄마 해봐. 저거 있잖아.
운동 갈라고 했어.
어?
<laughs> 거기 냄새 왜 맡?
고급
됐어.
응.
돌아, 거기 냄새 왜 맡아?
왜? 뭐 먹고 싶은데, 도리? 니 감 안 먹잖아.
<laughs> 아야, 순대, 순대 냄새 맡고 있는데.
안 돼, 그러면 안 돼. 도리 엄마한테 혼난다. 저리 가. 그러면 안 돼. 그렇게 하면 안 돼.
<laughs> 쳐다보는 거 봐라. 팔에 요, 탁, 팔에 요래 탁 할 때 귀여워.
그러면 안 돼. 아빠 깎아드리자. 응? 왜?
쳐다보긴. 단감 맛있더라.
야, 배추, 배추 쪄주면 잘 먹는데.
배추?
응. 아, 삶아가지고. 어지, 어지지? 삶아가 지가 더 많이 먹나 보다. 배추 삶아주면 잘 먹어. 줄거리만. 잎은 안 먹어, 줄거리. 달거든, 요즘 배추가.
살 좀 빠졌나, 산돌이?
아직은 못 빠져. 그냥 잎.
그래.
밥 안 파는데요?
너무 없다.
응.
건, 저 건재사가 사올까?
응.
응.
너무 뚜껑.
고무바? 늘어, 쭉쭉 늘어나는 고무바?
아니, 아니.
그럼.
어, 그냥 그런 거 끼고 다니면 줘, 줘.
산돌이, 산돌이.
사과만 이러면 그런 거야.
그게 고무바.
한 달 사요? 자.
얼른 자, 산돌아. 눈이 벌겋다, 잠아가지고.